에베소 육 장 십팔 절 은혜의 말씀 축복과 찬양 메시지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과 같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때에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죽게 하셨던, 곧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피 흘려 죽게 하셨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쁘게 들으시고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큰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데 내 안에 계신 보혜사 성령께서 나를 도우셔서 모든 기도와 간구에 염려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항상 감사하며 기도할 수, 기도할 수 있게끔 도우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이, 믿는 사람들은 두 가지 방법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아담으로 물려받은 타락한 본능인 육신을 따라서 드리는 기도가 있고 성령을 따라서 성령 안에서 드리는 기도가 있습니다. 육신으로 하는 기도는 결국은 욕심을 가지고 하는 기도지요. 그러기에 그 기도는 참된 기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은 욕심을 따라서 정욕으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런 기도는 응답하실 수가 없어요. 욕심대로 구하는 것을 들으면 더 나빠지기 때문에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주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항상 좋은 것을 주시는데 결국 좋은 것은 성령을 따라서 아버지 뜻대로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돕게끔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오신 분이 보혜 성령이신데 예수님께서는 특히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게끔 하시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셨고 성령이 우리에게 오실 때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아버지께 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내가 육신을 따라하는 기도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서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그럼 성령께서 아버지 뜻대로 기도케 하셔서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상달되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모든 좋은 것으로 아버지 뜻대로 풍성하게 채우십니다.
특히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 있기 때문에 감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원망하고 불평이 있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받을 수가 없어요. 육신을 따라하는 기도는 까딱 잘못하면 내 욕심대로 안 된 것을, 내게 부족한 것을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원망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아뢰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모든 지각에 우리가 상상하고보다 훨씬 더 큰 평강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때가 되면 가장 좋은 것들로 풍성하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는 아버지 뜻대로 구하게 하시되 특히 염려하는 대신에 불평하는 대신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게끔 도와주세요. 이 감사하는 기도가 향기로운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감사 기도를 흠향하십니다. 우리 너무 은혜를 받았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처참하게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갈 수 있다는 거 한 가지만 해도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지요. 이 땅의 것은 다 사라져 지나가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아버지 집에서 우리를 반겨주시고 영원한 기쁨과 평강으로 천국에서 누리게 하실 거예요. 이 땅의 모든 슬픔은 사라지고 우리 눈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아버지가 예비하신 비교할 수 없는, 땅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영광으로, 그 기쁨으로, 그 평강으로 우리에게 충만히 채워서 영원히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거 한 가지만 있어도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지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 비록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고 아버지가 친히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굳세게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예수님 이름으로 내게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성령이 나의 기도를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성령을 의지합시다. 성령 안에서 기도합시다. 성령께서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또 바르게 기도하셔서 아무것도 염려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오직 감사함으로 아뢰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기뻐 흠향하시고 모든 좋은 것들로 풍성하게 채우실 텐데 성령을 따라서 아버지의 뜻대로 항상 감사하면서 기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그 상상을 초월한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때가 되면 모든 좋은 것들로 넘치게 받아서 그 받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베풀고 나눠주며 내 주변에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는 복된 삶이 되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